자, 첫 번째 테스트는 시간에 관련된 테스트인데요. 몇 번이었을까요? 버스기사가 그저 평범하게 보이신다고요? 만약 버스기사에 숨겨진 능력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기사님들의 숨은 능력을 파헤쳐드립니다. 버스기사 고인물 능력평가! 한계 돌파! 나는 버스기사다! 자, 어렵게 모셨습니다. 이십삼 년차 버스기사 황윤보 씨, 십팔 년차 버스기사 박정조 씨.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테랑 기사님들과 함께 기사님들이 가진 숨은 능력을 인터뷰하고 테스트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테스트에서 더 많은 점수를 따시는 분에게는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시간입니다. 자, 혹시 시간에 관련된 떠오르시는 생각 같은 게 있으신가요?
네, 많죠. 간략하게 이야기하자면 아내 처음 만날 때 데이트할 때 그 시간.
<laughs> 혹시 아니면 버스 운전하시면서 뭐 떠오르는 기억이라든가.
배차 시간표 같은 게 떠오르고, 예.
와, 어떻게 이렇게 예지 능력이 좋으신지. 바로 배차 시간과 관련된 에피소드입니다.
예.
혹시 배차 시간과 관련된 특별한 사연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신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혹가다 이제 돌발 상황이 딱 생겨가지고 좀 늦을 때 있습니다. 한 번씩 손님들이 올라오시면서 야, 버스가 왜 이래 늦게 오냐 이렇게 웃으면서 하시는 분도 있고 화를 내시는 분도 있고 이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가 이제 생각을 좀 해보죠.
그런 승객분들을 만나면 사실 마음이 좀 속상하시기도 하고.
아니요, 미안할 때도 있죠. 미안할 때가 많죠. 정상적으로 오면 오 분인데 만약에 십오 분 있다 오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좀 미안하죠.
근데 저는 사실 버스를 타면서 한 번도 시간이 뭐 늦게 오는 버스든가 뭐 그런 거를 거의 만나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휙휙 그 자리에 딱딱 오시잖아요.
정시로.
네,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그래서 저희가 게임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첫 번째 테스트는 이 시간에 관련된 테스트인데요. 이름하여 행운의 삼십 초. 그럼 타이머를 두고 본격적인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첫 번째는 좀 쉽게 갈게요. 십 초. 오, 아, 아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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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십 초에 딱 맞추셨어요.
아니, 한 번에 끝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재야, 내가 먼저 쓴 건 네가 딱 맞추라고 해준 거야.
카메라 앞에서는 존댓말 써주세요.
일 점 먼저 득점하셨습니다. 저희 그러면 아쉬우니까 이 점 한번 걸고 해볼까요? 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초.
먼저 종을 쳐주신 박정조 기사님은 이 초가 살짝 모자랐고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네!
이 초가 더 지났어요?
<laughs> 이 점 획득하셨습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 키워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머니! 머니입니다. 돈입니다. 돈이라는 키워드가 왜 나왔을까요?
시간이 돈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죠?
<laughs> 어, 너무 좋은 말이지만 아닙니다. 자, 그럼 제가 힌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힌트 사진을. 자, 바로 요금통.
뭡니까?
네, 요금통.
아, 요거만
혹시 이 요금통이 왜 나왔을까? 떠오르시는 생각이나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탈 때마다 항상 용돈을 챙겨주시더라고요.
어머!
삼천 원도 챙겨주시고 오천 원도 챙겨주시고. 근데 저희 어머니 뻘인데 그걸 제가 차마 받고 그냥 출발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돈을 다시 어머니한테 챙겨드린 기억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탈 때마다 항상 음료수하고 여러 가지 막 챙겨주십니다.
저희가 이 돈통을 준비한 이유는요. 버스를 탈 때마다 이 천 원을 넣으면 거스름돈을 굉장히 딱딱 휙휙 바로바로 주시잖아요. 어떤 기사님들은 이제 그냥 넣었는데 보시지, 보시지도 않으시고 그냥 거스름돈을 주시더라고요.
소리만 듣고 아는 거죠.
네.
네.
그게 너무 신기해서 저희가 그 능력을 <laughs> 그 능력을 테스트해볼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게임을 한번 좀 시작을 해볼까요? 가겠습니다.
오백 원이에요.
과연?
천사백 원?
이천 원입니다.
아, 땡입니다. 네.
천팔백 원?
와, 정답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러면 네. 삼 점 득점하신 거네요. 저희가 그러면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제가 그럼 버스를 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건 좀 심하지 않나요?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가 그러면 다시 한번 소리 들려드릴게요.
천사백 원.
아닙니다. 조금만 덜 써보세요.
천삼백 원.
맞습니다. 자, 이렇게 이 요금통에 관련된 테스트가 끝났는데요. 점수 점검 한 번만 하고 갈까요? 지금 몇 점 득점하고 계시죠?
이 점.
이 점입니다.
예, 행운의 V자.
몇 점 득점 중이시죠?
미안합니다. 제가 한 오 점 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사 점입니다. 네, 그 다음 키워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력입니다. 집중력이라는 키워드가 왜 나왔을까요?
현장에서 일을 하는 그런 업이다 보니까 집중력이 만약에 떨어지면 사고에 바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죠. 저희는 뭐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중심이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기에 또 뭐 퀴즈 내나요?
관련된 능력은 바로 팔. 제가 알기로 이 기사님들께서 여덟 시간 이 교대로 근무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여덟 시간 동안 이 집중을 놓지 않고 계속 운전을 하시면서 엄청난 이 집중의 기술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테스트는 바로 스파이를 찾아라 입니다.
누구인가?
재생할게요. 네, 버스 아니죠?
화면이 너무 빨리 돌아간다. 오.
오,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몇 번이었을까요?
이 번이요.
정답이에요?
네.
테스 형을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테스 형.
자, 그러면 저가 여기서 끝낼 수는 없으니 일단 먼저 득점을 하신 거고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심화 문제 한번 가겠습니다.
네.
과연 몇 번이나 나올까요? 그 테스형이.
요거 이 점 가죠, 이 점.
이 점?
네.
이 점짜리 갑니다. 자자자, 계속 나오고 있죠?
네 번 나온 것 같은데요?
네 번이요.
예, 예.
여섯 번.
몇 번이라고 하셨죠?
여섯 번.
여섯 번.
저는 네. 포.
네 번.
네.
땡! 어, 어, 지금 몇 분인지 빨리 지금 손 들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어, 몇 분?
다섯 번. <laughs>
맞아요!
진짜 비열하다.
자, 이제 저희가 마지막 키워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운행입니다. 네. 부산이 다이나믹 부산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만큼 부산의 도로도 굉장히 어렵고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은 부산에서 처음 운전하시면 아니 이렇게 어려운 길이 있냐면서 막 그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 운행하시면서 특별히 막 겪으신 일화들이 있으실까요?
그거는 뭐 타고난 건 아니고 특별히 이렇게 기술 있는 게 아니고 내 스스로 챙겨가고 하다 보니까 그 몸에 이렇게 흡수가 되더라고요. 더군다나 우리 노선 같은 경우는 굴곡도 많고 근데 의외로 사고가 없습니다. 본선에서 운행하는 것보다 이 좁은 도로에서 운행하는 게 오히려 사고가 없어요. 아마 신경을 그만큼 많이 이제 쓴다는 얘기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운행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이름하여 붕붕붕 테스트입니다. 네. 이 테스트는 십 점짜리입니다, 무려. 제가 그래도 이렇게 해서 바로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네, 예술 점수를 포함한 네, 너무 이걸 안 틀려주셔가지고 예술 점수를 포함시켜야 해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약간, 약간 서부 영화처럼. 네. 자, 부릉부릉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오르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우회전! 급작업! 자, 그럼 이렇게 십 점의 주인은 박정조 기사님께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테스트의 승자는 박정조 기사님에게 돌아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따봉!
따봉!
오늘 함께 하시면서 또 기분이 어떠셨는지.
제가 버스 하면서 이게 이런 상황이 처음인데요. 즐겁고, 예, 또 알찬 시간도 된 것 같고, 그리고 또 부산 시민한테 꼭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버스 기사들이 좀 힘을 가지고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봉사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양한 테스트와 인터뷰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버스 기사님들께서 이렇게 다양한 능력을 지닌지 정말 몰랐어요. 이렇게 인터뷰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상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상품 들어왔나요? 아, 네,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네, 상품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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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편지.
이 뭔 소리야?
아유, 준비도 안 됐는데 뭘 갑자기 이렇게. 지금 뭐, 뭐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다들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놓여 있는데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마시고 항상 뭐 내일의 빛은 항상 차오르게 돼 있으니까 열심히 살아가시면 아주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가족들에게 이제 또 하실 말씀 한마디, 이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아니 잠깐만, 이게 뭐지?
고인물 버스기사 능력평가 한계 돌파, 나는 버스기사다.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